안녕하십니까. 폴리라이프의 폴리입니다. 네, 오늘은 패션이 아닌 그릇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상하셨나요? 제가 저번에 그 친구의 집에 명품을 구경하러 간 날 그 도자기에 정말 너무 매료돼가지고 평생 한 번도 사보지 않은, 물론 약간 요만한 컵? 요만한 거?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어디 여행 갔다가 소품샵에서 산 적은 있어요. 이렇게 약간 요만한 접시? 근데 그것도 막 많지 않고 한 세네 개 정도 평생? 근데 드디어 제 손으로 도자기 소비를 시작했다? 근데 여기서 끝내야 더 이상 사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제가 옷이랑 신발이랑 가방 등등 패션에 대한 그런 좋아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밖에서 외출했을 때 보여지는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걸 너무 많이 사다 보니까 정말 제가 좋아하는 또 다른 것들을 또 사 모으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끝이 없겠다고, 집에 둘 데도 없고, 제가 그 안 사는 거 두 가지가 그 LP판하고 바로 이 그릇들이거든요. 하지만 절대 여러분도 오늘 지금 마음 딱 부여잡고 계세요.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사게 됩니다. 근데 이 실물이 더 예뻐서 그나마 다행이라는. 자, 떼레즈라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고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여러 종류로 샀거든요. 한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가지를 샀고요. 여기서 사은품식으로 3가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떼레즈를 이제 주문, 이건 한국에서 어느 예술가가 이렇게 빚어서 보내주시는 거라서 주문하고 나서 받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요. 근데 받았을 때의 기쁨은 솔직히 어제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아이도 진짜 예쁘다고, 정말 예쁘다고 막 너무 예쁘다고 해줬고, 하물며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도 없고 뭐라 할 줄 알았던 남편마저도 잘 샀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떼레즈를 사면 각각 접시의 모양대로 이렇게 하나하나 박스가 이렇게 와요. 이렇게 오고, 이미 저는 다 개봉을 했고 이제 한 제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 보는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자, 잘 보이시나요? 네네네. 하얀 백도자기에 여기 부분은 광이 있고요. 대부분 여기 바닥은 이렇게 약간 무광 처리를 했어요. 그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 부분에 떼레즈라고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반했던 거는 이 보랏빛과 이 주황빛, 이런 골드의 이런 보석 같은 부분을 컬러의 배치를 너무너무 예쁘게 하셨다. 그래서 이거는 그릇이 아니라 거의 예술작품 수준으로 저는 봤거든요. 하지만 저는 언제 사람이 죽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쌓아두면 뭐합니까? 똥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막 사용할 생각입니다. 뭐 좀 어울리는 그래도 음식을 먹을 때 해야겠죠? 밥도 여기다 먹고 싶을 지경이에요. 지금 현재로는 사용을 많이 할 생각이고요. 요거는 약간 오벌형인데 살짝 파였어요. 크기가 한 18, 20 정도 되는 요만한 크기의 접시고, 무늬를 좀 다양하게 사고 싶어서 했는데 저는 이거를 제일 많이 골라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접시고 이렇게 한쪽에만 있는 거, 한쪽에만 이렇게 너무 이쁘죠? 얘 역시도 뒤에 이렇게 도자기 상태를 받고 포장 상태를 봤는데 너무 잘 빚었고 이 무광인 요 가운데 부분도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깔끔해요. 네, 이렇게. 안 봤던 거부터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저번에 한번 친구네 집에 소개를 해서, 자, 접시류부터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저는 제가 정말 살지 몰랐습니다. <laughs> 짠! 이게 제가 산 접시 중에서 가장 큰 접시인데요. 얘는 한쪽에는 이렇게 골드, 한쪽에는 이렇게 보라색, 한쪽에는 이렇게 에메랄드와 골드가 섞인 듯한 이런 원석의 느낌들이 이렇게 담겨있는데 너무 깔끔하죠. 이 디자이너분은 이 깔끔한 거에다가 포인트를 주는 좀 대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다시 한번. 너무 귀여워요, 이 부분이. 그리고 이제 음식 여기에 막 여러 가지 뭐 이런 게 있으면 음식을 담으면 보통 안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음식을 피해서 아주 작은 포인트들이 이렇게 있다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고 그릇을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아 진짜 얘는 원석이 있지만 이 골드는 실제로 보면 훨씬 더 귀여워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콕 박혀 있거든요. 너무 귀엽고, 자, 뭐부터 보여드릴까? 제가 이거 보고서 완전 완전 뿅간 제품. 요거는 색깔이 약간 짙습니다. 짠! 어떡해요? <laughs> 제가 또 이렇게 그릇들을 보니까 굉장히 사람이 여성스러워지네요. 이 잔을 따로 팔고, 이렇게 미니한 잔을 팔고, 얘는 소접시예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해 라고 말하는 것처럼 여기 문양이 이렇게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골라서 찻잔과 이렇게 밑접시로, 아니 뭐 이렇게 아니면 여기 다과, 뭐 커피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얘는 색깔을 좀 비교해 드리면은 약간 이렇게 짙습니다. 이렇게 짙어요. 근데 그거 나름대로 약간 흙, 약간 하얗지 않지만 흙에 나는 약간 톤이 뭐냐면 베이지 그레이 톤? 네, 베이지 그레이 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런 도금이나 금이나 그리고 막 뭐가 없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보면 엄청 약간 깜찍한, 아니 깔끔한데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딱 하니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거는 그냥 소접시로 사용해도 되는. 둘 다 이렇게 또 밑에 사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잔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런 거는 두 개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레드랑 블루를 골랐습니다. 짠! 너무 귀엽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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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래서 두 개의 잔이 나왔습니다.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얘는 어제 제가 상위에 올려놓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진짜 보석들을 우리가 뭐 여자들이 보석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좀 무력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막 이런 보석 좋아하는데 그냥 뭐 넣어놓고 이제 차고 이러는데 얘는 좀 무슨 느낌이냐면 큰 보석? 눈에 크게 보이니까 일단 덩어리들이 보이니까 반짝반짝하고 윤기나고 이런 원석의 느낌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상에 올려놓고 보고 또 보고 했다는. 그 다음에 이제 안 보여드린 거. 요거는 사실 그 집에서는, 친구네 집에서는 공깃밥, 공기그릇 아니야. 밥공기, 국그릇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그거는 뺐어요. 그래서 그냥 이쁨만 좀 했어요. <laughs> 이쁨만 get했다? 요거는 디저트 접시 뭐 아니면 여기다 뭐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접시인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필요성이 있을까 싶지만 요즘에는 뭐 우리나라에서 세계 다 각 나라의 음식을 먹는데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뭐 여기다 떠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소스를 담아 먹는다든지 저는 뭐 밥 양이 조그만 밥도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릇에 구하나 그런데 저 연연하지 않고는 말이 안 맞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얘는 더 예뻤던 게 이런 녹색과 약간 아이보리, 핑크, 또 돌아가면서 이렇게 더 진한 녹색. 이 원석들의 색깔이 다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더 예쁜 건 요 밑에 골드가 쫑쫑쫑쫑쫑 박혀 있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얘만 있냐? 얘도 좀 짝이 있어야 될 것 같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다른 컬러. 너무 예쁘죠? 얘는 약간 핑크 퍼플 톤. 근데 여기 녹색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어울리는 뭔가 색깔도 좋지만 이렇게 좀 다른 컬러들로 어울릴 것 같지만 안 어울리는 이런 색조합. 이런 너무 이런 포인트가 진짜 이 작가님 너무 진짜 훌륭하시다. 너무 예쁘죠? 잔도 진짜 잘 만들어진 느낌이에요. 진짜 정말 잘 만들어진 느낌에 이거는 진짜 전 세계에 수출을 해야 될 것 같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약간 리조또나 뭐 그런 음식?
짠! 얘는 퍼플과 그린. 또 이렇게 컬러를 조합하다니. 근데 이게 퍼플 색이 너무 진했다고 하면 같이 막 부딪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퍼플은 약간 흐리고, 일어나서 보여드리겠다. 그리고 그린은 또 진하고 이런 원석이 느낌. 요렇게. 너무 이쁩니다. 여기는 사인이 어디 돼 있죠? 사인 위치도 되게 달라요, 다. 네, 요거 이제 마지막 3개가 남아있는데 요거는 사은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후기를 보니까 조그만 조그마한 이런 사은품 되게 서비스인가? 사은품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제품들 보면 이걸 사면 뭐 이런 거 줘요 있었는데 잘 못 알아듣겠어서 그냥 샀어요. 뭐 주겠지 하고서. 그래서 주신 게 <laughs> 약간 종지 소스 같은 그릇인데 이렇게 깨끗해요. 모양도 너무 예뻐요. 약간 오발? 태은이, 아니 저희 아이가 그랬어요. 욕조 같다 이런 말도 했는데 여기는 아주 작은 이렇게 금이 이렇게 너무 귀엽죠? 깔끔하게 금이 이렇게 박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소스 그릇. 딱 요런 요만한 소스 그릇인데 요거 딱 하나. 너무 이쁩니다. 깔끔하죠? 정말. 눈이 딱. <laughs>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사면서 거기가 이제 다 이렇게 타원형이나 원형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각진 것도 있었는데 그릇을 많이 안 사봤고 왠지 좀 원형만 사고 싶어서 안 골랐는데 이게 서비스로 왔는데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생긴 접시. 근데 얘는 실버랑 블루랑 이렇게 돼 있어요. 실버와 블루 좋아. 너무 깔끔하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한두 개씩 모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쨌든 좀 한 번에, 그리고 가격대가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다 샀을 때 30만 원 초반이었나 29만 원대였나. 근데 왜 그릇들 원래 되게 비싸잖아요. 그리고 일단은 좀 희귀성? 그리고 처음 본 느낌이었고 이건 정말 가지고 싶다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가지면서 한 30만 원대 돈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이고 대대손손 너무 아끼면서 쓸 그릇 같아서 진짜 떼레즈. 네, 그리고 우리나라 수입해서 들어오는 예쁜 도자기도 너무 많은데 국내에서 진짜 작가님이 구워주셨다는 것에 조금 더 저는 좀 기분이 좋았고요. 지금까지 폴리였습니다. 그릇 소비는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